안녕하세요, 이슈텔링입니다. 오늘의 픽! 과거 애프터스쿨 출신이자 지금은 배우로 활동하고 있다던 가수 리지가 음주운전으로 요즘 계속 난리던데, 과거에 리지는 음주운전에 대한 비판적인 발언을 해서 더 어그로 끌리고 있는 것 같아요. 19년 5월 tvN 드라마 막돼먹은 영희씨 시즌 17 종영 후 가진 한 인터뷰에서 나를 제일 화나게 하는 일은 음주를 한 뒤 운전을 하는 제2의 살인자를 볼 때다. 음주 차량을 보면 112에 바로 신고한다. 비록 2년 전 발언이긴 하지만 방송에서 저 정도 말하려면 손모가지 잘려도 술 먹고 운전하지 말았어야 됐을 것 같은데 결국 본인이 제2의 살인자가 됐습니다. 리지는 5월 18일 오후 10시 12분쯤 술을 마신 채 강남구 청담동 영동대교 남단 교차로 근처에서 본인 차량을 운전하다 앞서가던 택시를 들이받는 사고를 냈다. 사고 당시 리지의 혈중 알코올 농도는 면허 취소 수준이었던 것으로 알려졌다. 리지와 택시기사를 포함해 인명피해는 없었다. 뭐 사고는 그렇게 크게 나진 않았던 것 같긴 해요. 앞에 택시 때려박은 것 같은데 그냥 살짝 쿵 하고 말았던 것 같아요. 아니 그래도 면허 취소 수준이 나왔다는데 얼마나 먹었던 거야? 음주운전은 누가 시켜서 하는 게 아니겠죠. 그냥 스스로 끌고 갔을 겁니다. 솔직히 별로 관심도 없었고 음주운전 했던 것도 몰랐었습니다. 그런데 문제가 계속 생기는 건 방송에서 본인 힘든 것만 계속 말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죽으라고 하는 것 같다. 사람이 살다가 한 번쯤은 힘든 일도 있을 거다. 이런 말도 하는데 그냥 사과 방송 키지 말고 재판 나갈 때 혹시나 기자들 만나면 죄송하다, 잘못했다, 그냥 이 정도만 하면서 끝냈어야 하지 않았을까 생각돼요. 그런데 자살해라? 이런 댓글도 있었다는데 저도 지금 리지 까려고 영상 만들긴 해도 저 정도는 좀 심한 것 같습니다. 그러면서 기사가 그렇게 다치진 않았는데 기사가 계속 몰고 간다고 말하죠. 심지어 이것도 처음에는 기사가 말실수하는 거야. 물론 이제 사고는 터졌고 본인도 힘든 심정은 있긴 있을 거예요. 상대방이 많이 안 다쳤는데 기사가 너무 자극적으로 나온다, 뭐 이런 거 말하려는 것 같은데 지금 방송을 자기 합리화하려고 사과 방송을 킨 것 같다고 느껴지는 건 저만 그런 건가요? 상대방 운전자가 만약 크게 다쳤다면 본인 힘든 건 알겠는데 징징댈 게 아닌 게 그만큼 이제 음주운전에 대해서 예전만큼 사람들이 생각해주지 않습니다. 당분간 좋은 기사나 댓글이 나갈 리는 없을 것 같아요. 그냥 자숙하면서 시간 보내면 사람들은 점점 음주운전 했던 것에 잊혀져 갈 거고 어느 순간 다시 복귀각은 찾을 건데 굳이 나서서 소문낼 필요는 없잖아. 안재욱부터 김병호까지 연예계 음주운전의 여론 싸늘, 음주운전이 적발된 적 있는 조대엽 고용노동부 장관 후보자, 방송인 노홍철, 개그맨 유세윤, 가수 길, 가수 버벌진트, 너무 많아서 찾기도 힘든데 저 사람들이라고 음주 적발돼서 안 힘들었을까요? 여자 연예인도 너무 많아서 언급 전부 하지도 못할 것 같은데 유튜브에 나와서 본인 힘들다고 눈물로 하소연하면서 사과 방송하는 경우는 처음 본 것 같습니다. 소문 내봐야 본인만 마이너스라니까. 결국에는 소속사에서도 나서서 사과문을 올렸다고 하죠. 소속사 사고가 알려지자 즉시 공식 입장을 내고 사과했다. 소속사 측은 지난 18일 리지의 음주운전 사실을 확인했다. 당사는 절대 있어서 안 될 물의를 일으킨 것에 대해 무거운 책임감을 통감하고 있다. 지금 나서서 변명을 하려고 해봐야 본인 무덤만 파괴될 거니 그냥 존버하세요. 이상 영상 마치며 죽으라고 한 적은 없다.